이 정도면 만능템이죠? 뭔가 좀 일 점 오 배 예뻐 보이는 느낌? 이 룩입니다, 바로. 어, 안녕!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이제는 날씨가 이제 뭐 여름이 다가왔어요가 아니야. 정말 너무 더워요. 이럴 때 또 예쁘게 입을 데일리 룩들 필요하잖아요. 산뜻하게 특별하게 예쁘게 입는 데일리 룩들을 제가 준비했어요. 오늘 영상은 앤유랑 함께하게 됐는데요. 러블리한 많은 템들 많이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할인 이벤트부터 댓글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집중! 그럼 여름 스타일링 보러 갈까요? 앤유! 여름 룩 하면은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어떤 거예요? 스트라이프가 떠오르시죠? 스트라이프 니트 top에다가 플레어 스커트를 이렇게 매치했어요. 누구 떠오르는 사람 없나요? 없나요? 오드리 헵번 <laughs> 떠오르죠? 약간 로마의 휴일의 오드리 헵번처럼 로맨틱하지만 당찬 아가씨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봤어요. 위에 top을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되게 얇은 면 혼방 니트로 되어 있어서 니트라고 막 덥거나 그러지 않아요. 정말 얇은 티셔츠 정도의 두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다 진주 목걸이나 진주 이어링 하나 해주면은 고급스러움이 철철철, 진짜 그 럭셔리함의 끝판왕이 되는 룩이에요. 그리고 얘가 또 예쁜 게 안 부담스러워. 나 sleeveless 니트를 입었는데 반팔을 입은 것 같은 기분이야. 겨드랑이까지 여기 싹 꽉 막혀 있어요. 그래서 막 부담스럽거나 막 불편하지 않고 어깨가 가녀려 보이는 그런 라인에서 딱 끝나가지고 되게 시원해 보이면서 날씬해 보이는 그런 sleeveless top이에요. 그리고 여름 니트라고 해서 되게 까끌까끌거리는 니트들이 많아요. 근데 이 top은 여름 니트인데 감촉이 너무너무 부드럽고요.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약간 그 feminine한 느낌을 주려고 스커트랑 같이 매치했는데 데님에 입으면 캐주얼하게 예쁘고 화이트 슬랙스랑 같이 입으면 마린 룩을 입을 수도 있고, 얘가 진짜 카멜레온 같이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top이어가지고 제가 여름 만능템으로 갖고 나왔어요. 이 정도면 만능템이죠? 이 다음 스커트는요, 작년에 출시돼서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엄청나게 사랑을 받고 있는 스커트라고 해요. 소재가 어떤 소재냐면 나일론인데 고시감이 있어서 딱딱 사는 스타일? 소재는 캐주얼한데 디자인은 이렇게 볼륨감 있게 feminine해가지고 되게 독특하고 여기저기 잘 입어지는 만능 스커트예요. 이게 진짜 활용도가 높은 게 진짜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캐주얼한 반팔티 있죠?
매치해도 너무 예쁘고요. 조금 더 포멀하게 셔츠에다가 딱 진주 목걸이 하고 여러분들 힐 딱 신으면 저녁 약속에 가도 손색이 없는 그런 스커트예요. 특히나 마음에 들었던 게 되게 되게 하이 웨이스트예요. 그래서 밑에는 볼륨감 있지만 허리는 하이 웨이스트로 딱 잡아줘가지고 허리는 또 개미허리만큼 잘록해 보여요. 이거는 어떤 체형? 하체 비만 오케이, 뭐 휜다리 오케이, 뭐 또 여기다가 힙이 너무 납작해요, 너무 말라서 볼품이 없어요 하는 펑순이들까지 체형을 보완해주니까 이건 진짜 뭐 전국민 만능 스커트라고 불러도 되죠. 이렇게 볼륨감 있는 플리츠 스커트인데 주머니까지 딱 있어가지고 캐주얼하게 편하게 싹 입을 수도 있어. 너무 편해. 이거 봐. 만능 여름 데일리 룩이었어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여름 데일리 룩은요, 빈티지 하이틴 룩을 입어봤어요. 여러분들 영화 클루리스 보시면 사랑스러운 알리시아 실버스톤이 그 핑크 룩을 입은 게 있어요. 거기서 제가 딱 영감 받아가지고 여름 데일리 룩을 연출해봤어요. 이렇게 저는 이 안에 입고 있는 원피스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플라워 패턴이 앤유에서 자체 개발한 패턴이라고 해요. 은은하게 그라데이션 돼 있는 그 핑크 플라워들이 너무 사랑스러우면서 또 너무 부담스럽진 않아. 저는 그냥 이렇게 되게 한여름 hot summer look으로 원피스만 딱 입었는데 사실 이런 슬립 원피스는 활용도가 무궁무진하잖아요. 저는 여기다가 여름에 반팔티랑 같이 입을 것 같아. 셔츠에도 입어도 되고 왜 시스루 블라우스 같은 것도 있잖아요. sleeveless 원피스는 활용도가 워낙에 높으니까 여러분들 하나 갖고 있으면 여름부터 사계절 두루두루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여기다가 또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좀 캐주얼하게 또 이렇게 그냥 입으실 수 있어요. 기장감이 무릎 살짝 위에요. 그래서 우리 키 큰 펑순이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하나를 입어도 나만의 소장가치 있는 옷을 입고 싶다 하는 펑순이들은 요거 하나 갖고 있으면 진짜 예쁘게 스타일링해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 원피스가 잘못 만들면은 그 속옷이 다 비치잖아요. 근데 얘는 안감 없이 속옷이 안 비쳐. 그래서 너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짠! 여름에 이렇게 뭔가 에어컨 바람 나오고 쌀쌀하다 할 때는 가디건을 딱 걸쳐주면 빈티지한 러블리 룩으로 변신하죠? 핸드메이드로 만든 크로셰 니트예요. 얘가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손으로 이렇게 다 만든 거기 때문에 되게 빈티지하면서 되게 나만 독특한, 얘도 소장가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컬러감이 좀 채도 높은 그런 핑크 컬러, 마젠타 핑크? 그런 진한 핑크 컬러여가지고 여기저기 그 니트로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예요. 핑크 너무 좋아한다, holic이다 하는 분들은 요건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되고, 이런 마무리, 끈 마무리 같은 게 되게 독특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빈티지하게 하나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어, 언니 여름에 덥지 않아요? 하는 펑순이들 있을 텐데 얘가 되게 막 얇거나 그런 니트는 아닌데 면사여서 여름에 입어도 되는 그런 여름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기장감도 살짝 크롭 기장이어서 저처럼 이렇게 원피스에 같이 매치해서 입기 정말 좋은, 그리고 팬티랑 입으면 비율 진짜 좋아 보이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빈티지 하이틴 스타일의 여름 만능 룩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룩은요, 데일리 만능 캐주얼 룩을 입어봤어요. 어, 여름에 되게 그냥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고는 싶은데 사랑스럽고 girlish해 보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 이 룩입니다. 바로 여기다가 이 woven 소재로 블라우스 같이 소매가 딱 믹스 매치 돼가지고 하나만 티셔츠 같이 딱 입었는데 뭔가 꾸민 것 같고 러블리함이 있어. 그리고 이게 앤유의 시티 시리즈 라인 중에 하나예요. 암스테르담이고 이게 앤유에서 시리즈별로 막 그 가고 싶은 도시들이 막 써있단 말이에요. 그래픽이 빈티지에서 뭔가 좀 쿨한 느낌이 드는데 퍼프 소매로 사랑스러운 소프트한 블루 컬러여가지고 러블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되게 타이트하게 몸을 옥죄거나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여유 있는 핏이에요. 밑단이 이렇게 립 조직으로 스웨트셔츠 같이 딱 돼 있어가지고 그냥 꺼내서 입어도 편하게 이렇게 탁 입으실 수 있어요. 이 스웨트셔츠 같은 소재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되게 덥다고 생각하실 텐데 얘가 딱 입었을 때 쿨링감이 느껴져요. 그래서 뭔가 덥다? 이런 느낌 안 들고 시원한 느낌? 소장가치 있게 딱 하나 이렇게 딱 top으로 입어주면 상큼한 그 캐주얼 룩으로 데일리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도 그 쇼츠 반바지 같은 거 입거나 아 조거 팬츠 입어도 좀 예쁘겠다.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니까 툭 꾸안꾸 룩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딱 스커트, 어 이거 스커트 너무 편한 거 아니야? 보시면 되게 하이 웨이스트에 몸매 좋아 보이는 A라인 미니스커트 같잖아요. 짜잔! 치마 바지야. 요새 골프도 많이 치고 테니스도 많이 치잖아요. 그럴 때 활동성 있게 움직임이 딱 되게 편하게 치마 바지여가지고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팬츠예요. 그리고 코튼 스판이어서 활동성이 너무 좋고 편해. 그리고 이게 멀리서 보시면 그냥 블루 컬러지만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트윌로 조직감이 딱 있어가지고 이것도 되게 좀 텍스처감이 느껴지는 여름에 시원해 보이는 그런 스커트예요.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라서 그냥 비율도 그냥 깡패로 만들어주지. 아 맞다. 그리고 여기 스커트에 고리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골프 치시는 분들은 볼 케이스 이렇게 여기 걸어도 되고 아니면 그 에어팟 케이스 같은 거나 여기다 걸 수 있게 되게 활용도 높게 또 이렇게 나왔어요. 야무진 느낌이야. 스커트가 이 하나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 그리고 지금 저는 캐주얼한 편한 데일리 룩을 입었잖아요. 요즘에 좀 힙한 느낌으로 crop top 같은 거 매치해주시면 와이투케이 느낌으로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 블라우스 같은 거 입으면은 되게 feminine하게 입을 수 있고 얘도 카멜레온 같이 어떤 상의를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활용도가 높으니까 여름 만능 기본템으로 이 스커트 하나씩은 꼭 있어야 돼요. 이 블루 컬러가 그 약간 warm tone, cool tone 분들 상관없이 얼굴을 한 톤 밝혀주는 컬러니까 상큼한 여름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라이트 블루 컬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고 girlish한 앤유의 만능 여름 룩이었어요.
네 번째로는 어, 여름 데일리 피크닉 룩을 입어봤어요. 이렇게 한강에 손잡고 데이트도 가고 어디 빵 먹으러도 가고 캠핑도 가고 많이 놀러 가잖아요. 뭔가 나는 그냥 저지 소재로 편하게 입었는데 어, 몸매 라인 싹 살면서 예뻐, 그런 느낌으로 진짜 꾸안꾸 포인트 줄 때 딱 요만한 원피스가 없거든요. 얘가 앤유의 세화 드레스라고 여러 가지 컬러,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그 마린 에디션 스트라이프 패턴이에요. 그린 컬러로 뭔가 좀 여기저기 자, 잘 어울리는 무난한 컬러감의 스트라이프라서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를 블랙 컬러를 제가 김나영 씨가 입은 걸 봤었거든요. 아, 되게 예쁘다, 저거 편하겠다 했는데 어, 스트라이프가 더 예쁜 것 같아. 어깨 볼륨 이렇게 다트 여기 잡아서 싹 살려주고 암홀 이렇게 굴려지면서 허리 라인 싹 들어가면서 플레어 딱 치는 요 앤유만의 그 원피스의 그 예쁜 그 몸매 곡선 살려준 라인이 있거든요. 근데 요 세화 원피스도 이렇게 라인을 딱 살려줬어요. 보시면 소재가 어, 면스판이에요. 티셔츠 원단? 좀 도톰한 티셔츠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판기가 있어서 되게 편하고 좀 되게 톡톡해가지고 막 흐늘흐늘거린다거나 늘어지거나 그런 거 없이 몸매 싹 잡아주면서 편하기까지 한 그런 원피스예요. 그리고 여기다 포인트로 제가 좋아하는 포켓이 싹 들어가 있어서 그냥 쿨하게 주머니에 이렇게 손 넣고 그냥 어 안녕 왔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여기다가 저는 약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스니커즈 딱 신었거든요. 여기다 볼 캡 하나 쓰고, 볼 캡 갑자기 나타난 ball cap, ball cap 하나 이렇게 딱 쓰고 스니커즈 딱 이렇게 신으면은 귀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고요. 여름에 샌들이나 그 플립플랍 같은 거 딱 신으면 정말 여행 가서 편하게 그냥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룩이에요. 그리고 김나영 씨가 여기다가 라피아 hat을 썼더라고. 그럼 라피아 hat 쓰면은 우리 바캉스 가가지고 또 바캉스 룩으로도 입을 수 있고, 하나 있으면 두루두루 너무 잘 입겠죠? 그리고 이 위에 코튼 자켓을 입어봤어요. 여름에 밤에나 이렇게 좀 춥잖아요. 그럴 때 싹 걸치기 좋은 얇은 코튼 소재의 자켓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포켓이 아웃 포켓으로 돼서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 나고 그린 컬러로 이렇게 자수가 되어 있어요. 얘는 되게 캐주얼해 보이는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조금 feminine이나 원피스나 그런 거 위에 딱 걸쳐주시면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그냥 여름뿐만 아니라 계절 타지 않고 가볍게 툭 걸칠 수 있는 얇은 코튼 자켓이어서 갖고 나왔어요. 나들이, 피크닉, 캠핑, 바캉스 다 만능으로 소화하는 네 번째 룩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여름 데일리 룩은요. 떠나요 둘이서. 어때요? 포카리 스웨트 그런 그런 청순하면서도 막 그 청초한 느낌도 들고 당장 지금 어디 떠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작년부터 앤유에서 진짜 인기가 많았던 사계 원피스의 new 버전인데요. 이 sleeveless top으로 가슴 라인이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 디자인돼서 어깨랑 이런 가슴 선부터 허리 이런 데를 되게 딱 몸이 너무 예뻐 보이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화면을 보고 있는데 제 원래 몸보다 뭔가 좀 일 점 오 배 예뻐 보이는 느낌? 그리고 허리에 얘가 벨트가 탈부착되는 같은 소재로 된 벨트가 있어서 허리 라인을 착 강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딱 이 패턴이 그 블루 컬러의 깅엄 체크라서 너무 시원해 보이고 막 상큼해 보인단 말이에요. 언니 저는 sleeveless만 입기 너무 부담스러워요 하는 펑순이들 그냥 반팔티 있잖아 집에. 그거 딱 위에다가 그냥 이거 입어주시면은 그냥 편하게 sleeveless 원피스 입으실 수 있어요. 여기다가도 라피아에 딱 써주면 바닷가 가가지고 모래사장을 이렇게 걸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얘도 주머니에 이렇게 딱 손 넣고 그냥 쿨하게 딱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거야. 아까 핑크 하이틴 룩에 입었던 그 핑크 크로셰 가디건 있죠? 그거의 블루 버전이에요. 이거 딱 블루 버전 가디건 싹 걸쳐주니까 헉, 뭔가 또 빈티지하면서 시원해 보이면서 되게 feminine하면서 그런 느낌 들죠? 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핸드메이드로 크로셰로 다 짜가지고 되게 빈티지하면서 독특한 가디건. 이거 하나만 걸쳐도 딱 원피스만 입고 있는 거랑 느낌 완전 다르죠? 그리고 얘가 허리 부분 보시면 이 스커트 주름 잡아놓은 거 보이시죠? 스커트를 볼륨감 있게 하려고 스커트 허리 부분에 주름을 이렇게 꼼꼼하게 싹 잡아놨어. 이거 진짜 옷이야 예술이야. 이제 앤유만의 그 정성이 싹 들어가 있는 옷이에요. 그리고 원단이 얘가 스판기가 있어서 되게 텐션이 좋아요. 되게 상의가 딱 타이트한 느낌인데 텐션감이 있어서 불편하거나 그런 거 없고요. 예쁘면서 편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패턴이 너무 시원한 여름 느낌이라서 뭔가 따로 액세서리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입어도 시원한 여름 바캉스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앤유 원피스 추천드려요. 자, 여러분, 앤유랑 함께한 여름 만능 데일리 룩들 어떻게 잘 보셨나요? 데일리 룩부터 바캉스 룩까지 오늘 보여드린 착장으로 다 끝낼 수 있으니까 오늘 예쁜 앤유 의상들과 함께 상큼하고 러블리한 여름 보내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끝나면 앨리스 펑크가 아니죠. 우리 펑순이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앤유에서 준비했는데요. 제가 오늘 입은 착장들, 이 다섯 착장들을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일주일 동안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가장 마음을 흔들었던 룩을 댓글 달아주시면은 세 분을 선정해서 요 빈티지 백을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 여름 데일리룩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앤유.